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참 무더운데 건강하시죠? 네, 오늘 우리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당신과 함께함이 은혜입니다. 당신과 함께하니 기분이 참 좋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더운 여름이지만 우리 잘 이겨냅시다. 네, 감사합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여름철 면역력 강화 10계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름 날씨가 되면 폭염이 있고 또 폭우가 있고 지금 날씨가 35도 이렇게 해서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동남아 날씨는요, 제가 필리핀 의료선교를 가보니까 딱 두 종류의 날씨가 있습니다. 더운 것, 더 엄청 더운 것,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한국 날씨가 지금 기후변화가 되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럴 때 40도를 이제 웃도는 이제 8월 달 되면 그런 날씨가 될 텐데, 이럴 때 우리가 암 환우들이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우리 암 환우들이 여름철을 극복할 수 있을까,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면역력이라 그러면요, 그것은 신체의 안팎에서부터 우리의 신체를 보호하는 그 기능, 그 힘이 바로 면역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역시 면역력이 좀 떨어지겠죠. 예, 밖으로는 우리가 이제 추위라든지 감기, 독감이라든지 그런 이제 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이러스, 박테리아, 곰팡이균 같은 것에 대해서 우리 감염, 장염, 이런 것을 좀 전염성 질환을, 감염성 질환을 좀 예방하는 면역력이 있는가 하면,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 골수의 기능이 또 떨어지고요. T세포의 흉선도 퇴화가 되어서 면역이 떨어집니다. 근데 이제 암 면역력은요, 우리가 암이 우리 몸 안에서 생기지 않습니까? 일종의 면역 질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우리가 600억 세포가 이제 생기고 파괴되는데, 암세포가 약 한 1000개에서 한 5000개 정도 돌연변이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자, 그럴 때 이 면역세포는 NK세포나 B세포, T세포 같은 면역세포가 이 암에 커지는 것을요, 면역세포가 늘어나는 것을, 면역세포가 이제 많아져서 암세포가 늘어나는 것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여름철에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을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제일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잘 드셔야 됩니다. 오색 과일을 드시고요, 야채나 마늘이나 카레나 녹차, 이런 정경채, 브로콜리, 이런 수분이 많은 과일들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제철 과일을 드시는 게 참 좋습니다. 그래서 체리라든지 블루베리 이런 것을, 그죠? 복숭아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과일을 드실 때 항산화 물질이 많은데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여름철이 되면 보양을 한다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장어탕이라든지 갈비탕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있지 않습니까? 식사를 골고루 잘 영양식을 하는, 건강식을 하는 것, 균형식을 하는 것이 식사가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2009년에 2023년도에요. 카나다의 킹스턴 킴스 대학에서요, 연구를 했습니다. 대장암 환자 중에서 889명의 환자를 연구했습니다. 그 연구를 통해서 운동과 체력을 함께한 환자들은 8년 동안 재발을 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식이라든지 운동이라는 이런 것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역시 암이 발생하는 것이 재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식사를 잘하면서 균형 있게 운동도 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두 번째는요, 운동을 잘하는, 움직이는 거예요. 체조라든지 보건체조 같은 거, 스트레칭 한다는 거예요. 근력 운동을 하는 거예요. 걷기 운동한다든지, 자전거를 탄다든지, 수영을 한다든지, 유산소 운동을 하는, 근력을 강화하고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하는 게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요, 여름철이 되면 우리가 이제 너무 덥기 때문에 시원한 빙수 같은 찬 음식을 많이 드시게 되는데요. 우리가 1도가 우리 몸의 체온이 증가하면 30% 면역이 증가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차갑게 드시지 않도록 따뜻한 차를 드십시오. 빙수 같은 거는 적당히 드시고요. 찬 음료수 시원하다 그래서 좀 참가가지고 드시면 좀 입에서 조금 이렇게 데워서 이렇게 식도로 이렇게 꿀꺽 삼키시고 내려갈 수 있도록 냉면이라든지 따뜻한 육수를 좀 드셨어요. 좀 이렇게 보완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있지 않습니까? 70도 정도, 한 7, 80도 정도 물을 이렇게 끓여서 드시면 여러분 균들은 잘 자라지 않는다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온 관리를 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요, 잠을 잘 주무시는 것, 수면을 잘 취하는 것 여름철에 너무나 중요합니다. 일조량이 있고 이렇게 하면 밖에서 활동을 하면 여러분 지치게 됩니다. 피곤하시겠죠? 피곤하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 잠을 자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하루에 적어도 여러분요, 잠을 한 7시간 전후를 주무시는 게 좋는데요. 열대야가 있습니다. 너무 더우면 열대야 이렇게 해서 잠을 설치는데, 그래도 여러분 시원하게 샤워하시고 잠을 잘 주무시고, 실내 온도는 25도, 한 26도 정도를 맞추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 에어컨 바람에 이렇게 노출되지 않도록요. 그러면 감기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을 잘 주무시기 위해서 아까 운동을 이야기했는데 일조량이 많을 때 낮 운동보다는 여름철에는 아침 일찍 운동하거나 저녁 좀 이렇게 늦게 선선할 때 햇빛이 없을 때 운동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인데요. 스트레스가 참 많이 쌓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질을 많이 내고요. 이렇게 불쾌지수가 높지 않습니까? 그럼 화내기 참 쉬운 계절이 여름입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 많이 웃으십시오. 하하하하. 그럴 수도 있죠. 아우, 오늘 너무 더워. <laughs> 야, 더우니까 참, 땀이 많이 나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래서 다른 사람을 피곤하게 하지 않고 또한 그 피곤한 어떤 스트레스가 온다 그러면 그것을 잘 녹여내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름철에 더 행복하십시오. 그러면 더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 관리를 하는 게 불쾌지수가 높기 때문에 마음 관리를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마음을 좀 평안하게 갖기 위해서 있지 않습니까? 좀 눈을 감고 묵상도 하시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좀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지 않는가 한번 돌아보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와 같이 수면을 잘 주무시고 운동하시고 식이를 잘하고 이렇게 하면 심장병의 30%가 여러분 사망률이 떨어지고요. 대장암도 28% 정도 재발을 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사, 체온 관리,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만 이 다섯 가지만 잘해도요, 면역이 증가해서 재발 28% 정도 대장암 환자가 떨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참 중요한 여러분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름철에는 되도록이면 화난다 하더라도 많이 웃으시고 화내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있지 않습니까? 네, 감사 생활을 하십시오. 감동하고 감격하십시다. 그리고 감사 일기를 쓰시고요. 그래서 여러분요, 자그마한 일에도 있지 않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여보, 이런 식사를 만들어 감사합니다. 또 누가 이렇게 선물을 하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누가 이렇게 참 친절하게 대하면 너무 친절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아침에 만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누가 미소를 턱 이렇게 선물하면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있지 않습니까? 이 여름철에 불쾌지수가 높지만 좀 감사가 은혜 가운데 정말 담장을 넘어간다면 많은 사람들이 함께 건강한 여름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면역력이 더 강화되지 않겠습니까? 자, 일곱 번째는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름만 되면 필리핀 단기 의료 선교를 이렇게 하고 31년 동안 봉사 생활을 했는데 이것이요, 제가 또 다른 측면에서는 제 건강을 지키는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여름철에 땀을 흘리면서 더 더운 필리핀 나라에 갔어요. 무료 진료를 하고 2,000명, 3,000명 진료를 하는 가운데, 수술하는 가운데 얼마나 큰 은혜를 누린지 모릅니다. 여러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돕고요, 말로 돕고요, 행동으로 돕고요, 섬기다 보면 우리의 몸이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면 함께 건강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봉사하는 거요. 누구를 도와주는 것, 기쁘게 해드리는 것, 이 모든 것도 좋은 면역을 증가하는 여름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여행을 하십시오. 시원한 곳으로 산 좋고 물 좋고 이런 계곡도 좋고요. 여름 바다도 좋고요. 또 산도 좋고요. 이렇게 해서 함께 행복하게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과 여행을 하십시오. 이것 또한 면역력을 증가하는, 강화하는 좋은 프로그램이 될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요, 취미생활 하십시오. 노래 교실 같은 거 좋고요. 우리 암 환자들 중에 저희 병원에 와서 18년 동안 정말 다 돌아가신다고 몇 개월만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면서 4기 말기 암 환자였는데 폐암 환자였습니다. 많은 곳에 전이가 되어 있는데 불구하고 이분은 꾸준히 노래 교실에 가서 노래를 부르고요. 하하호호 하면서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참 좋습니다. 악기를 다루십시오. 그리고 저처럼 그림을 그리십시오. 그리고 악기를 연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노래를 부르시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얼마든지 여러분 취미생활을 통해서 면역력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요, 찬송하십시오. 예배를 잘 드리십시오. 기도하시고 찬양하십시오. 신앙생활 가운데 있으면 기쁨과 감사와 기도 가운데 모든 영적인 조화로움과 균형을 잘 맞춰가면 얼마든지 하늘의 은혜로 면역력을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건강하게 이 여름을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여름철 면역력 강화로 잘 이겨내는 우리 암 환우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